안녕하십니까, 불제입니다. 오늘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자 귀신이 떠나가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인간들이 종교를 믿는 가장 큰 원인은 죽은 뒤에 사후의 세계의 궁금증과 사후 세계에 대한 그러한 세상 때문에 우리가 종교를 많이 믿습니다. 우린 대부분 지금 현재를 살고 있기 때문에 죽은 후에 세계를 경험해 본 사람이 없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다시 윤회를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의 번뇌에서 망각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 경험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과연 지금 현재 우리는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죽은 후의 상태가 어떤지 많이 궁금해하고, 대부분 이 짧은 살아있는 삶보다 죽은 후의 삶이 더 길다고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쉽게 말하면 그 웨이트 트레이닝 시킬 때 벤치프레스 시킨다 하더라도 본인이 그것을 해봐야지만이 개인 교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아는 도반님은 조계종에서 천도제를 3번이나 해보고 일본 불교에서 한국인 비구니 스님이지만 일본에서 퇴마로서 천도제로서 엄청난 유명하신 분이 있었지만 그분에게도 해봐도 이 영가가 몸에서 나가지 않았고, 그 다음에 통영에 있는 12작두 타는 무당에게서 굿을 해보고 해봤지만 나가지 않은 정말 대단한 영가였습니다. 그러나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그 영가가 말을 하고 이제 떠나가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직접 이런 영가의 세계를 경험해보고 염불로서 제가 치료를 해보고 있는 이 실제 경험으로 보면, 저번에 나무아미타불 카페에 글을 올리면 이런 빙의로 해서 고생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것을 저는 경험해보고 실제적으로 무엇이 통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실전에서 그분이 어떤 걸 해봐도 우리나라 유명한 퇴마사에게도 치료해봐도 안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직접 항상 이 영가와 염불로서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댓글에 그러면 제가 해보니까 나무아미타불 법능스님의 2를 들어보시라, 바로 반응을 할 것이다 라고 제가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러자마자 그분이 그 나무아미타불 법능스님 2를 듣고 나서 바로 반응이 온다 그러고 바로 본인이 느꼈다고 합니다. 그것은 제가 직접 이 밤마다 현장에서 어떤 것이 통하는가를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게 통한다를 알기 때문에 제가 권해드린 것입니다. 이 경험을 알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번에도 아들분이 고등학교를 갈 수 없을 정도로 학교를 갈 수 없을 정도로 힘들었지만 고등학교만 졸업하는 것만 해도 소원이겠다는 분이 계셔서 이렇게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축원을 해달래서 집에서 축원을 해드렸습니다. 축원 또 해드리고 그러고 난 뒤에 제가 6개월 뒤에 호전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호전이 되었습니다. 그 인터뷰한 통화 녹음도 한번 그때 올렸습니다, 여러분. 자, 나무아미타불 염불은 우리가 말하는 영가, 죽은 후의 세계에 가장 강력하게 통합니다. 제가 치료하고 있는 이 도반님도 꿈에서 그런 귀신이나 이런 영가가 나타났을 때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즉시 바로 귀신들이 다 물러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이것을 경험해보고 이런 것을 느껴본 분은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저번에 말씀드린 그 우리 도반님도 그 소불을 올리시고 그 다음 기타 한 뒤에 꿈이 시끄러웠답니다. 꿈이 시끄러워서 항상 안 좋은 꿈을 꾸고 악몽을 꾸고 가위에 누르는 항상 그런 고통을 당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뒤에 저를 만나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알게 되고 염불을 하게 되고 연등도 달고 소불도 모시고 이런 계기로 이제 나무아미타불 생활을 하시다 보니까 항상 휴대폰 나무아미타불 틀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꿈에서 자기도 모르게 자동으로 이제 귀신이 나타나면 나무아미타불 그러니까 신기하게 귀신들이 다 물러가더랍니다. 그 실질적인 체험의 내용을 한번 육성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 안녕하십니까, 불제입니다. 우리 도반님의 그 염불 이야기, 신신한 이야기를 잠시 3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도반님 그 전에 이렇게 나무아미타불 염불하거나 연등을 달거나 소불을 모시기 전까지 꿈자리는 좀 조상님이 좀 꿈에 좀 이렇게 좋게 나오시지도 않고 또 어떻게 안 좋게 나왔습니까?
예, 안 좋게 나왔습니다. 예. 그냥 뭐 음침한데 계셔가지고 그 인상도 안 좋아 보이시고 뭐 주변에 뭐 또 뭐라고 해야 되나 귀신 같은 그런 거 뭐 좀 아무튼 그런데 둘러싸여가지고 그래 계시더라고요. 좀 외롭게 계시더라고요.
아, 귀신에 둘러싸여 있고 음침하고 그런 분위기에 그 조상님들이 자주 나왔네, 꿈에.
예, 그런 꿈, 예, 예, 가위도 눌리고, 예.
그죠? 그리고 가위 눌리고, 그리고 저번 아까 꿈에 또 할머니 할아버지 오셔서 우리 도반님을 같이 가자고 했다는.
예, 그래가지고, 뭐, 하니까, 그, 알고 보니까 그 좋은 꿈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죠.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오셔 같이 가자는 건 어떻게 보면 저승으로 가자 소리이기 때문에 죽자는 소리인데 그게 안 좋은 꿈인데 계속 그런 꿈을 꾸셨네, 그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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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전에, 예,
가위도 누르고 계속 하다 그러다가 이제 나무아미타불 염불하고 그 염불 힘으로 또 안해스님 저를 알게 되고 그래서 연등을 달게 되고 또 연등을 하다가 주위에 다른 절에서 하는 것보다 또 아미타불 염불하는 절에 또 소불 모시고 하니까 계속 꿈자리가 좋아지고 옷도 좋은 옷을 입고 할아버지 나오시고 또 집에도 방문하시고 그러니까 그전에는 꿈이 계속 시끄러웠는데 쭉 이게 한 번도 그 좋은 꿈 안 꿨는데 이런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쭉 좋은 꿈을 꾸고 본인이 너무 기분이 좋으셔서 다음에도 또 이런 다른 조상님 이런 소불도도 하고 싶다 이런 말, 이 인연을 계속 이어가고 정말 이런 가필 이름을 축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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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처음으로 방문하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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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꿈은 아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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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것 같습니다.
예, 큰 것 같죠. 정말 염불 힘이 큰 것 같죠, 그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나무아미타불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예.
네.
이어서 두 번째.
네, 아, 그리고 저 이때까지 꿈을 꿀 때 계속 악몽을 계속 꿨네요.
예, 뭐 귀신들이 좀 저를 좀 괴롭히는 그런 것도 좀 있었고 그럴 때마다 가위 좀 눌리고 그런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귀신도 괴롭히고 가위도 눌리고 허심탄회가, 아, 그랬네요.
예.
아까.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계속 괴로움을 꿈속에 괴로웠는데 귀신이나 가위도 눌리고 많이 괴롭힘을 당하고 했는데 이 염불을 하고 나서 이런 인연이 계속 이어진 거네요.
예. 예, 이제는 뭐 꿈에서도 뭐 희한하게 염불 조금 염불을 하고 그냥 뭐 저도 모르게 하니까 뭐 도망가고 그러더니 귀신이. <laughs> 꿈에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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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고 그러서 예,
아, 그래. 예전처럼 혹시 꿈에서 나타난다 하더라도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니까 다 귀신들이 다 도망갔다 이거죠. 아, 정말 이 염불 다르죠.
예전하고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예,
힘이 생기고. 이 염불 힘을 믿으시고 우리 또 꾸준히 같이 열심히 합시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예.
예.
나무아미타바. 다 같이 함께 열심히 염불합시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